글로벌 ETF 라운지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TIGER ETF 김수정입니다. 인도는 신흥국 투자 이야기가 나오면 항상 등장하는 국가죠. 그런데 최근 탈세계화가 글로벌 키워드로 떠오르면서 인도가 중국 다음으로 세계의 공장 역할을 도맡아 할 것이라는 의견이 나오고 있는데요. 모디 총리가 원했던 인도의 시간, 이 바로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차이나 플러스 원의 주인공이 되기 위해 도약하는 나라, 인도의 증시의 상승 여력을 집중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글로벌 ETF 라운지.
글로벌 공급망이 재편되면서 인도가 급부상하고 있다는데 어떤 상황인가요?
애플, 구글, 아마존, 삼성 등 글로벌 기업들이 중국 공장을 인도로 속속 이전하고 있습니다. 코트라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작년부터 글로벌 기업의 육십삼 퍼센트 이상이 중국 내 생산기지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인도와 베트남으로 이전하는 중인데요. 서방 국가들이 중국을 배제하는 형태로 글로벌 공급망이 재편되는 데 따른 반사이익을 인도가 톡톡히 누리기 시작한 거죠. 덕분에 인도의 위상도 확실히 달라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을 기준으로 세계 교역에서 인도가 차지하는 비중은 상품이 이 점 이 퍼센트, 서비스가 삼 점 팔 퍼센트인데요. 절대적인 수치는 낮지만 꾸준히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무엇보다 중국의 비중이 줄어드는 동시에 인도의 비중이 늘어났다는 점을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인도가 중국을 대신할 공장이 되고 있다는 의미니까요.
글로벌 기업들이 인도를 선택하는 이유가 있나요?
준비된 자가 기회를 얻는다고 하잖아요. 인도 정부가 그렇습니다. 인도 정부는 중국에서 이전해오는 기업들에게 이천이십오 년까지 피엘아이와 세제 혜택을 제공하고 있어요. 반도체, 자동차, 배터리, 재생에너지, 제약 등 열네 개 핵심 육성 산업에는 일정 비율의 보조금을 주고요. 신생 제조업체의 경우 세율을 인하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정책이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니죠. 이천십사 년 출범한 모디 정부가 그동안 꾸준히 인프라 투자, 제조업 육성, 수출 확대를 추진해왔기 때문에 가능한 건데요. 인도 정부는 앞으로도 미국과 중국의 싸움에서 수혜를 누리기 위해 국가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외국인 투자 자금도 늘어나고 있나요?
인도를 향하는 외국인 투자도 순항 중입니다. 에프디아이 순유입액을 비교해보면 중국의 경우 기간별로 부침이 심한 반면 인도는 글로벌 경기 국면의 영향을 덜 받으면서 꾸준히 순유입되고 있어요. 또 인도는 세계은행에서 선정한 사업하기 좋은 환경 점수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차이나 플러스 원 전략이 필요한 글로벌 기업들에게 인도는 확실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되고 있는 거죠. 글로벌 공급망을 차지하면서 외국인 투자 유치까지 늘어나는 건 결국 인도의 경제 성장률과 직결되는데요. 이런 추세라면 인도가 이천삼십 년 세계 경제 대국 삼 위 반열에 오를 것으로 전망되고 있어요.
대외적 환경 외에 인도가 갖고 있는 내적 성장 동력은 뭐가 있을까요?
흔히 신흥국의 성장 동력으로 인구수를 꼽는데요. 인도는 올해 초 십사억 이천팔백만 명의 인구로 세계 일 위에 등극했죠. 하지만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중산층이 확대되고 있다는 점인데요. 가계 구조상 중산층이 뚱뚱해질수록 소득과 소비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내수 소비는 경제를 견인하게 되거든요. 베인앤컴퍼니에 따르면 인구 내 상위 중상위층 비중이 이천삼십 년에는 이 가구 중 한 가구로 확대될 전망입니다. 또 하나는 생산을 책임질 젊은 인구가 늘어난다는 건데요. 대외경제정책연구원에 따르면 인도의 노동 생산성은 그동안 계속 증가해왔고 앞으로도 그럴 전망입니다. 미국과 중국, 글로벌 주요 국가들 중 가장 젊은 인구 구조를 가진 데다 과학기술 분야에서의 우수성까지 생각하면 생산력 역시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죠.
인도 증시의 중심에 있는 기업들은 어떤가요? 연초 아다니 사태로 인해 걱정스럽기도 한데요.
신흥국 기업들이 언제나 안고 있는 리스크가 바로 기업의 건전성이죠. 그런데 인도 기업들은 코로나십구 이후에 크게 달라졌습니다. 낮은 금리와 정부의 지원금에 힘입어 똑똑하게 부채 상환을 해왔는데요. 이천이십 년 지디피 대비 기업 부채 비중이 약 오십 퍼센트 육박했지만 매년 낮아져 이천이십이 년엔 이십사 퍼센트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그만큼 기업들의 퀄리티가 높아진 거죠. 특히 니프티 오십에 포함된 기업들은 적극적인 인수합병을 통해 역량을 강화해왔는데요. 이에 따라 작년 인도 기업들의 지디피 대비 영업이익도 십 년 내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다른 국가와 비교했을 때도 연간 영업이익 성장률이 꾸준히 우상향 중이고 매출 성장률은 매우 높은 수준이죠. 물론 과거 데이터가 미래 수익률을 보장하지는 않지만 장기적인 성장은 기대해볼 만합니다. 요즘 인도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바야흐로 인도의 시간이 펼쳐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미국과 중국의 갈등으로 세계의 공장으로 거듭날 수 있는 환경 속에 내재적 역량까지 갖추고 있는 인도의 성장성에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ETF 라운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